기비비고입니다.
아, 진짜 하지 마라.
오늘 데스런을 해볼 건데요. 네. 이거 가위가위보 하자.
네.
가위가위보.
가위바,
잠깐만.
아, 잠깐만요.
가위 가위
가위바,
잠깐만요. 아,
가위
가위,
잠깐만요.
가 가위 가위 보 묵, 어, 루디, 루디님.
가위바위보, 찌, 묵, 묵. 아.
루디 데스.
네.
루디님 데스.
루디 데스.
아, 루디님 데스고, 그 다음에 여기가 러너입니다.
여기요, 빅보님. 루디, 너다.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거 물량 먹어야 돼요. 구속의 포션? 안 돼, 구속.
구속 포션 원래 먹어야 돼요.
안 돼, 망했다.
이게 정당 규칙이에요.
알아요. 먹도록 하겠습니다.
먹어요.
아, 구속이요. 아, 러너. 구속. 빨리 시작하세요.
대신 하나만 먹어도 돼요.
시작하세요.
네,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세요.
구속, 구속 끝나면 바로 다시 해야 돼요.
네, 시작이죠.
알았죠? 구속은, 구, 이봐요.
아, 잠깐만, 시프트 눌렀어요.
빅보님 다시.
네.
진짜, 양심적으로.
네.
빅, 구속, 구속, 구속 안 해도 돼요.
네. 구속 안 해도 돼요?
네, 구독해야 돼요.
구속.
이기만 없고 구독하세요.
네.
아, 여기 불길한 느낌 든다더라.
아, 잠깐만. 아, 안 돼.
아!
됐어.
그냥 구독하지 맙시다.
그래.
구속하지 맙시다.
구속은 너무 이상해요.
구속 너무 치사합니다. 죄송한데.
진짜, 자, 됐어.
그때가 다시
됐다. 어, 뭐지? 만약 이 길이 막혔다면 뭐래.
잠깐만요.
어, 됐다. 안 돼.
못 꼈어요. 안 돼! 놀래라. 저 갈 길이 없어요. 부숴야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저 갈 길이 없다고요.
안 돼. 아, 지식할 뻔했어요.
아, 저 갈 길이 없어요.
아니, 부수세요. 아이, 어, 여기, 어, 이거 만드신 제작자분이, 이게 길이 막혔다면 이거 부수래요. 아, 드디어 여기군. 보여, 보여요, 근데?
같이 가요.
아니요.
아, 이걸 뭐, 우유를 먹여야 돼요.
알겠죠?
블럭의 꼭지점과 꼭지점을 잘 이어 점프를 하세요.
아, 아 정말 이거 어디까지 있어요?
아, 이거 정말 몰라요. 아니, 너무 어려운데요.
빅보니 hi.
아, 아, 잠깐만. 아니, 이거 어떻게 깨요?
전 투망을 먹어서.
아, 여기도 구석 없, 없, 구, 여기도 구석 없으네. 알겠어, 어떻게 해야 돼?
잠깐만요.